분위기 좋은카페 스톤클라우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하고 있고요. 입구에 보면 다양한 작품들이 있습니다. 우선 분위기 좋게 주변을 잘 가꾸어져 있고요. 여유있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카페인 것 같습니다. 입구에 들어가면 스톤클라우드라는 글자가 적혀 있고요. 주변으로는 아기자기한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빵 냄새가 그윽하게 나왔는데요. 아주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빵과 아메리카노 커피를 구매해서 안쪽에 위치한 인조폭포에 앉아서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